외국인 중에 이렇게 한국말 잘하는 사람 처음 만나봐요.
저는 학생 아니고 닥터.
닥터?
닥터.
진짜요? 저는 괜찮을 텐데 이거.
네. <laughs> 아직 아직.
<laughs> 그래, 괜찮아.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지? 엊그저께 로마에서 피렌체 온 것 같아. 아, 어제 친퀘테레? 아, 이탈리아 최고의 여행. 이제 어디야? 남들이 꼭 가라는 베니스. 베니스의 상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걸어가는데 30분이고 거의 와서 2, 30분 기다려야 돼서 가다가 빵 같은 거 있으면 좀 먹으려고요. 숙소를 잘못 예약한 것 같다. 아, 베네치아 섬이 있으면 그 섬에 했어야 되는데 또 다른 섬으로 해버렸어. 아씨, 배를 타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 지금. 배 탈 생각은 없었는데. 35유로. 48시간 동안은 무료니까 내일 무료고 그 다음날 무료니까 뭐 맞겠지? 어우, 흔들려. 어어어어. 야. 아. 시설 괜찮아 보이는데? 사람 엄청 많다. 괜찮다. 어우, 빡세다. 짐 두 칸이 필요한데? 알았어, 이건데. 그러면 오케이.
한국말 그러면 몇 년 정도 하신 거예요?
심?
10년?
응.
그니까 이렇게 잘하지.
응. <laughs>
그러면 혹시 처음에 죄송하지만 몇 살인지 물어봐도 돼요? How old are you?
아, 응.
It's okay?
아, 27.
응?
27.
응?
응.
Really?
아니.
에이, liar. <laughs> 정말로?
<laughs> 정말, 정말. 응?
아, 저는 21살.
21살?
21살.
어, 애기, 애기, 애기.
그렇게 안 보이죠? 더 old. <laughs>
<laughs> 누나, 누나.
왜 이렇게 잘해요, 한국말?
나 몰라.
신기하다. 전 거울 볼 때마다 30살인가?
아, 아니요.
아니에요?
나, 아니요.
29살?
아니, 아니요, 아니요.
<laughs> 우와, 한국말, 외국인 중에 이렇게 한국말 잘하는 사람 처음 만나봐요.
아, 진짜요?
네.
어, 거짓말.
우와. 아, 진짜로.
<laughs> 진짜로?
BTS 뉴진스 때문에 알게 된 거예요?
옛날에 슈퍼주니어, 아이유 팬, 소녀,
슈퍼주니어? 아이유? 친구도 한국말 할 줄 알아요?
no.
그냥 한국어를 좋아하셔서 한국을 이렇게 계속 보고 하다 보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되는 거고.
아,
근데 한국 <laughs> 10년 동안 그걸 봤는데 한국 사람이랑 처음 얘기하는 거라고요? 말도 안 돼.
아, 1박 2일 좋아요.
1박 2일도 좋아하고 강호동도 좋아해요?
1박 2일 좋아요. 아?
강호동, 이수근,
가, 승기, 음.
승기, 승기를 제일 좋아하는구나. <laughs> 잘생겼으니까.
<laughs> 저는 한국색 아니고 닥터.
닥터?
닥터.
진짜요? 저는 괜찮을 텐데 이거.
나 <laughs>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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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laughs> 그래, 괜찮나? 아직? 아, 인턴이나 이제 그냥 레벨?
닥터, mechanic doctor. 응.
아, 대박.
아, <laughs> 너무 힘들어.
와. <laughs> 힘들긴 하겠다.
힘들어.
근데 존댓말이나 이것도 다 알아요? Respect, 그러니까 all the respect. 아, 몰라요.
아, formal. 아, 나, 나, 나 몰라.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
나 몰라.
나 몰라?
나.
몰라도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외국인 passive.
오케이.
에, 괜찮아요.
아, 저는 누나여서.
<laughs> 저한테 respect할 필요 없으니까 그냥 편하게 하면 돼, 편하게.
<laughs> 그래서, 예. 전 한국, 밥, 아, 몰라요.
밥? 좋아요? 아, 몰라? 김치 먹어봤어요? 떡볶이, 삼겹살.
아, 보고 싶어요.
너무 먹고 싶어요? <laughs> 혹시 같이 좀 이따 친구랑 같이 해서 밥 먹어도 돼요?
응.
같이?
아, 아하, 아하.
진짜? 신기해.
나도 신기해.
<laughs>
<laughs> 지금 한국 드라마 und 음악
안 듣고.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한국말을 잘해요?
몰라. <laughs>
<laughs> 대박.
어떻게 몰라.
하나, 둘, 셋.
우와! 멀미 날 것 같아. 어우, 흔들려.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숙소에서 또 친해져가지고 5개국어 할 줄 아는 분 만나가지고 한국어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사람들이 왜 베니스 베니스 하는지 알겠다. 아, 이게 화면에 안 담긴다는 게 진짜 아쉽다. 어제 간 곳만 해도 거기가 이탈리아 1등이다 생각했는데 남부는 남부대로 또 매력이 있고 베니스는 끝났다 진짜. 와, 미쳤다. 너무 예쁘다. 이 밤 분위기가 와, 미쳤다. 귀여워. <laughs> 외국 어딜 가든 저거 던지는 사람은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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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왜 피해? <laughs> 왜 피해? <laughs> 예.
What's up?
I like Latin America. Maybe 2025 I'm going to Colombia because I like Latin America. Passion. I like Latin.
The other part.
Passion.
Okay, yeah.
Yeah. I like it.
Yeah.
Coreano muy tímido.
Ah, you know some Spanish.
Yeah. Yeah. Un poco hablo español.
Okay, that's cool. Can go there, dance,
<laughs> Do you speak English, Spanish?
sightseeing, English, Spanish, and some French.
Too? Some French. Wow.
Yeah, the French.
왜 이쪽으로 와? <laughs> 다 같이 찍자. 뭐? <laughs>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돈 좀 뽑으러 ATM 기계 왔습니다 지금. 를 뽑으면 돈이 나왔다. 우리는 콜라 먹는데. <laughs> Wow. 그라가스다, 그라가스.
I look drunk.
맛있어?
그냥 과자네, 과자. 근데 빵이야?
응, 맞아. 빵.
아, 그래? 너무 맛있겠다. 먹을 때 어떻게 처음 시작하냐고?
응, 응.
어떻게 말하냐고?
어떻게 말하냐고.
그러니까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시작. 스타트. 맛있게 먹어. <laughs>
I know this halal.
너무 맛있다.
맛있어?
먹어봐, 맛있어.
오케이.
좋다. 좋다, 좋아.
미쳤다. 완전 조용해. 화질이 별로 안 좋다, 그지?
음.
멋있어? 진짜?
진짜.
그래? 이게 좀 인식이 카메라 들고 이러면은 뭔가 멋있다고 느껴져?
응, 진짜.
아, 진짜? 우와, 신기하네.
맞아.
응.
최고.
<laughs> 최고. Gracias? 맞지? Gracias.
라샤, 라샤, 라샤.
Gracias 최고. <laughs> 띵. 띵. 일본어도 할 줄 알아?
아리가또.
<laughs> 중국어는 할 줄 알아?
아니요.
오, 한국 인증받았다. 세계 나라 중에 제일 한국이 좋다 이거잖아.
한국 너무 좋아. 맞아. 최고.
응. Gracias 최고. <laughs> 저거 치약 맛이잖아, 치약 맛. 민트는 한국이 더 맛있다.
어, 진짜? 어.
여기도 맛있는데 한국이 좀 진해.
음.
여긴 좀 약해. 근데 맛있다.
음.
오, 시원하다, 시원하다. 미쳤다. 어, 소리. 어디 여기야? 이탈리아에서 이제 여기저기 막 다녀봤는데 섬은 안 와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섬은 사진 찍으러 오는 것 같기는 한데 굳이 안 와도 될 것 같아요. 그런 걸 좋아하지도 않아가지고. 숙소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베니스의 마지막 밤. 한 번 지나간 버스는 못 잡는 법. 그 섬은 안 오고 그냥 이런 거 보면 돼요. 부라노랑 무라노 섬은 이거를 오히려 못 보고 베네치아는 그냥 베네치아 본섬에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알록달록한 색깔 볼 바에는 좋습니다.
편집하다가 갑자기 사람들이 많아져가지고 다들 갑자기 이야기하고 그런 분위기가 됐어요. 신기하죠? 이런 게 싫진 않거든요. 너무 좋아요. One, two, three. Okay, thank you.
What do you do?
Travel around the world. First one, Singapore, yeah, French, and Spain, Barcelona, Sevilla. Yeah, Sevilla is very cheap and then very, very beautiful. Porto, airport, Italy, Roma, French, Florence, Pisa, Venice. Then tomorrow I'm going to Slovenia.
You check the news?
Also depends on like the main.
It rained too much.
Slovenia?
Yeah.
Really?
Check the news.
Oh no!
Come on, like 400 million euros. Build everything. Like, check the news, please.
<laughs> Thank you, thank you.
Where are you going to Ljubljana?
Months at this
Ljubljana?
Yeah.
Oh, yeah.
The city, it's the capital.
Business.
Can I see?
Like more
News.
Yeah.
And it's like, wait.
Really?
No, yeah.
First one, Solkan. Do you know Solkan? Italy and Slovenia, it is between. It's Solkan. Yeah. <laughs> 이걸 처음 알았네. 여행객이 뉴스도 안 찾아보니까 이런 걸 다 찾아보고 했어야 되는데, 아, 내일은 호스텔에서 하루 머물고 그리고 연락이 맞닿아가지고 처음 보는 여자 집에서 자기로 했거든요. 슬로베니아에서 치어리딩 국가대표로 뭐 했었대요. 그분 집에서 자기로 해가지고. 와, 아무튼 감사하다. 어우. 존나 웃기네.
In Australia, you get arrested.
I thought there were seats out there.
You guys want to sit on the ground or just like pull those out or what?
Yeah, we're gonna sit on the ground.
Alright, fuck it.
안에 지금 다 닫아가지고 밖에 나와서 지금 한 2차, 3차 하고 있어요.
Oh, Watson. America, Denmark, Chile, Australia, fucking Britain,
Britain, South Korea, Korea.
Korea.
와, 진짜 쫓아낼 줄 몰랐네.
Where is Scotland from?
At Inverness in the Highlands.
Oh, nice.
Yeah. <laughs> Can I take a video? It's okay?
Yeah, of course.
Ah, okay. Yeah. <laughs>
So they're close.
I didn't drink this. You want to split this?
No, Yeah.
Is it good?
Yeah, they kick us out, so.
Yeah.
You can introduce yourself, guys, and then we can do the full round.
Freddie, I'm from Germany.
Hi, Freddie.
My name is Kim. I'm 21, South Korea. 해석 좀 해줘.
He was in the boot camp, he broke his ribs, but he still managed to do this 20 kilo march with like 40 kilos backpack.
I bet you they
That always sucks because ooh, never have I ever gone out and waking up a place I did not know myself.
I can't remember.
It was in Inverness. So I live on festival grounds. So basically, The festival happens around my house, and I woke up on some random doorstep.
What?
And the day after, I woke up in a van, which turned out to be my teacher's van.
No.
No, but like their whole family was there. Like this was like a social event.
Okay, you're you're out of the game.
You've done too much weird shit.
Never have I ever woken up in my teacher's van. Yeah, this is
That was just fucking funny as fuck.
But I feel like everyone could say something if they have to.
Yeah.
Is this going to
I thought you can like Yeah.
Yeah.
You're like
Yeah.
There you go.
Is anyone going about tomorrow morning?
Right.
하루 종일 떠들다가 이제 들어가네.